그러니까 탁구를 시작하고 오 년이 걸렸습니다. 뭐가 제일 중요, 뭐가, 뭘 제일 많이 했지? 이때 해야 될 게 뭐죠? 기본기. 그리고 기본적인 시스템, 스텝, 여기까지는 이거만 바꾼 거예요, 이거만. 자, 그러면 생체인들 같은 경우에, 생활체육인 같은 경우에 이거를 하는데, 이거를 하는 게 얼마나 걸리겠습니까? 훨씬 더 오래 걸리겠죠? 근데 단축시킬 수 있어요. 뭐만 하면? 연습만 하면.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 게임도 중요합니다. 선수라고 해서 이것만 하냐 아니에요. 때에 따라서 게임도 해요. 게임도 하는데 이걸 꼭 한단 말이에요. 이걸, 그리고 코치님들한테 너무 코치님이 날 시켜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코치님은 이십 분 안에 이 모든 걸 연습시켜드려야 되는데 당연히 짤막짤막 할 수밖에 없죠. 좀 지친다 싶으면 좀 쉬었다가, 그죠? 좀 또 다른 거 하시고 또 다른 거 하고 또 다른 거 하고 다른 거 하고 다른 거 하고. 왜? 진도를 나가야 되니까. 기본기라고 하는 건요, 기본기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갖춰줘야 됩니다. 기본기라고 하는 건 스텝을 알고는 있, 알고는 있는 게 좋아요. 저는 이거를 그러니까 생활체육에서는 꽤 오래 걸릴 만한 일을 저는 이 년 동안 선수 생활하면서 좀 익혔다. 그러니까 선수 생활한 게 분명 도움이 됐다. 네, 분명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일 년 동안은 뭘 했죠? 탁구장을 다녔죠? 그 삼, 삼 년 차까지, 삼 년 차까지 탁구장에 가서 게임을 했습니다. 이, 이걸 바탕으로 게임을 했어요. 자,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, 어, 자연스럽게 성장이 됩니다. 성장이 되면서 제가 뭐라고 그랬죠? 제가 컨트롤은 할 줄 아는데 파워가 안 실렸었거든요. 근데 키가 크니까 파워가 같이 올라가더라는 거죠. 회전력이 올라간다는 거예요. 로프 드라이브는 회전력이 올라가요. 네, 파워는 아니네. 파워는 요때 늘었죠. 요때. 성장하면서. 컨트롤 할 줄 안다는 건 이 공을 긁을 줄 아는 거거든요. 긁을 줄 아는 게 키가 커지면서 파워가 붙으면서 힘이 붙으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됐단 말이죠. 근데 생체에서는 이미 다 잘한 상태인데 그럼 어떤 식으로 올리냐? 임팩트죠. 임팩트 힘을 길러야 됩니다. 임팩트 힘을 기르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. 라, 라켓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. 자, 이게 라켓입니다. 라켓이에요. 라켓 두 개를 겹쳐 잡아가지고 손목 훈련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스윙 연습. 스윙 연습. 뭐 백드라이브도 마찬가지고. 뭐 어쨌든 이 임팩트 기르는 연습을 해야 돼요. 근데 보세요. 힘을 꽉 주고 이런 건 의미 없단 말이에요. 맞는 순간 임팩트. 맞는 순간. 맞는 순간 임팩트. 맞는 순간에만 살짝살짝 힘을 줘가면서 어, 뭐 아령 갖다가 하셔도 좋은데 가급적이면 라켓을 두 개 겹치는 게 사실상 제일 현실적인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 백드라이브, 하드드라이브, 커트 이런 모든 임팩트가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장기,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, 이거를 키워놔야 된다는 거죠. 그런 기술들이 레벨이 올라가면 그 내 시합 레벨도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시합 레벨도 올라가게 되는데 시합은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뭔가 기술을 내가 이 레벨을 올린다고 해서 시합을 잘할 수는 없어요. 이거는 많이 게임을 해보셔야 됩니다. 많이 게임을 해보셔야 돼요.
이 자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저의, 에, 저의 이야기도 좀, 그러니까 제, 저란 사람이 어떻게 탁구를 시작, 어떻게 했는 건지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런 일이 있었다. 일부 성장기는 여기, 여기로 해서 마무리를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